네, 안녕하세요. 찐입니다. 음, 제가 지금부터 촬영할 영상은요, 저의 취미를 얘기하려고 합니다. 음, 제 취미는요, 일단 저의 그 동영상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 과정 중에 이제 재생 목록이라는 곳에서 이제 여러 가지 나오죠. 그 중에서 노래 부르기, 개인기, 오토바이 타기, 네, 이런 영상들이 있습니다. 재생 목록에 있는 항목에 있는 것들은 이제 다 제가 하나하나씩 점점 더 앞으로 해나갈 거고요. 음, 또 다른 취미는 아직 제가 개발해내지는 못했습니다만 앞으로 음, 좀 더 재미있는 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음, 제가 요즘에 너무 오랜만에 올려서 이제 지인들이 왜 요즘 유튜브를 안 하냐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제가 이제 개인적인 것도 있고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더 재미있게 다가갈까 해서 많이 노력, 어, 생각도 해보고 그랬습니다. 음, 또 제가 요즘에 이제 하나 게임을 하나 한 게 있는데요. 바로 요즘에 제일 조금 반응을 일으키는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아시죠? 그 게임을 제가 컴퓨터 버전 아닌 모바일 버전으로 지금 어, 한창 진행 중인데요. 지금 저도 초보라 아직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. 그래도 이거를 어떻게 좀 더 잘 할지도 지금 보고 있고요. 또 음, 아직 부족한 게 많은 게임입니다. 음, <laughs> 음, 아직도 많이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. 워낙 잘하시는 분도 많고 여러 가지 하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계속 저는 검색을 하고 찾아보고 많은 또 많은 발전을 해야겠죠. 음, 저는 그래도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, 또 제 동영상을 봐주시는 분들한테서 제가 항상 기쁘게 해드리려고 합니다.